이게 더 맛있는 거야, 쫄깃쫄깃한 거. 이거 꼬들살 하나 먹어봐. 왜? 그쪽에 비비져서 이게 원래 진짜 맛있는 건데.
그래. 나 이 생강이 멀지? 생강도 먹고 먹어.
엄마, 이 밑에 뭐가 있는 거야?
따뜻해 좋다고 춤추고 있다 봐라.
소금.
우리 마누라가 더 먹자 했어요. 이런 말 하면 안 된다.
이야기.
오랜만에 사주면 더 먹어본다. 나 진짜 꼼장어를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. 그거 들어가면 진짜 비싸. 볶다가 들어가면. 고수도 들어가면 이번에 엄마한테 5만 원 받은 거로 그거 먹.
자, 마지막 단계가 볶음밥.
어. 코리안 디저트.
난 모르고 뜰 뻔했네.
또 섞어라.
아이고, 아직도 그게 안 됐나?
아이고, 이 사람이 잘못이지.
왜?
맨날 사돈이 찍어서 이래야 된다.
아, 아직, 아, 이 프로가 아니네.
고기도 다 아주 뜯어갖고 <laughs> 다시.
먹다가 찍어서 먹는데 찍는다.
아이.
가면 대학교 졸업했겠다, 야야.
잘 먹었다.
지원이가 다니면.